하이, 여러분 굉장한 실험실입니다. 오늘은 울산에서 새로운 집 공개합니다. 따단. 네, 현관이고. 이거 뭐야? 안전모? 어? 뭐임? 네, 무지개가 있습니다. 응? 안전벨트? 그 다음에 여기 상들, 그 다음에 여기 가방들이랑 있고요. 그 다음에 책, 따단. 영어책. 그 다음에 여기 여러가지라는 상자에 이런 다양한 것들이 있는, 뭐야? 그 다음에 물이 있고요. 따단. 아, 공개하면 안 되지. 그 다음에 갑자기 왜 ASMR? 스폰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게 있고요. 아, 이거 어항용이에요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어항 공개하기 전에 휴지 왜 여과기를 올려놓네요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어항. 어? 여기 왜 갈라놨냐? 네, 어항 공개했고요. 그 다음에 거실 공개합니다. 가방이랑 미세먼지 측정기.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있고요. 저기 상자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냉장고가 있습니다. 속은 이름 안 다치냐. 그 다음에 딸기가 있고요. 딸기는 아까 전까지 거미줄이 아직도 있네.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거미줄이 있습니다. 보이네요. 여기 거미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딸기는 없네? 가 아니라 있네. 아, 근데 전혀 먹고 싶지 않다. 그 다음에 여기 세트장으로 쓸 베란다 1, 베란다 2가 있고요. 네, 여기 이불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선풍기가 있고요. 어? 뭐야, 전원 빼놨어? 그 다음에 역시나 불 켜는 게 있습니다. 아까 왜 불 켜는 거 없어서. 그 다음에 온도와 시간이 있고요. 23도. 그 다음에 여기 빨래하는 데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. 안에서 뭐가 계속 돌아가고 있어. 회전. 그 다음에 여기 드레스룸이 있습니다. 응? 어? 돈? <laughs> 돈 손수건. 머니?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이 있고요. 금방 화장실. 아까 공개 못한 화장실보다 좀 더 좋은 게 얘한테만 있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여기 보관함이 있습니다. 너무 커. 내가 들어올 수도 있어.
<laughs> 내가 들어올 수가 있어. 네, 여기 옴, 옴, 옴. 게사료가 있고요. 응? 게사료는 뭐지? 우리 좀 개를 기르지 않는데 귀신인 건가? 이거 펌프가 있습니다. 장난입니다. 그 다음에 일반 냉전통이 청소법, 저작권 공개해버렸다. 그 다음에 여기 뭐라 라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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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바라면 내가 생각하는 건가? 아니겠지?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습니다. 어? 박스? 그 다음에 바로 화장실 공개하도록 하죠. 화장실, 변기, 샤워하는데 욕실. 그 다음에 손님방, 제 방 뭐야? 이 음침한 분위기는. 그럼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전에 베란다 3 공개합니다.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까지. 그럼 진짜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, 그 잠깐 부엌도 있어요. 네, 그럼 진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 딸랑딸랑 그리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응? 아, 여기 불소 묻혀서 이빨 닦는 것도 있고요. 물걸레 청소, 저작권.